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레벨 37의 이름은 Welcome to the Jungle입니다. 이곳은 우리가 먹기에 안전한 식물들과 과일이 수많은 정글입니다. 이 레벨의 하늘은 대부분의 시간 동안 부자연스러운 보라색을 띠고 있지만 하늘색이나 라임 그린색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여러 방향으로 갈라지는 흙길이 있고 그 길을 벗어나면 확인되지 않은 정글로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갈림길에서 어느 한 방향으로 이동하면 항상 같은 장소로 도착하게 됩니다. 왼쪽으로 가면 다른 길이 나 있는 폭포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지역에는 Entity 9 Faceling이 있고 이들은 1800년대에 탐험가 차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자신들을 도발하거나 공격하지 않는 이상 우리를 먼저 공격하지는 않죠. 그들은 마치 입을 누군가 막고 있는 듯 웅얼거리듯 말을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진은 푸른 하늘일 때 찍은 레벨 37의 모습입니다. 저 길을 계속 따라가다 보면 오래전에 버려진 사원이 있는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지역의 기원은 마야 문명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 주변에는 전초기지의 잔해와 터들이 남아 있습니다. 바닥에는 여러 개의 석판들이 흩어져 있고 이 석판에는 다른 문명과 융합되기 전 잃어버린 마야인으로 알려진 자들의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석판에는 그들이 레벨 37까지 오게 된 경로를 암시하는 듯한 글귀들이 적혀 있죠. 마지막 모습으로 추정되는 내용으로 일행들은 정글 한가운데에서 여러 개의 사무용 의자를 발견했고 그곳에 앉는 순간 레벨 4로 noclip되어 있다고 쓰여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나무 오두막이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 나무 오두막은 앞에서 말했던 Entity 9 Faceling의 서식지인 것 같으며 대부분은 비어있는 채로 있기 때문에 오두막에 들어가서 그들을 마주할 일은 굉장히 드뭅니다. 하지만 오두막에 들어가면 네 가지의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첫 번째 사건은 너무 허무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문을 여는 순간 시작될 것이며 끝이 보이지 않는 긴 복도가 눈앞에 보일 것입니다. 이 순간부터는 우리가 무슨 짓을 하던 레벨 -1로 이동하게 되죠. 세 번째 사건은 우리 몸의 뼈의 대부분이 부러지며 그 고통으로 인해 심장마비가 발생합니다.
네 번째 사건은 가장 이상한 사건입니다. 여러분이 마치 VIP 손님인 것처럼 직원들이 여러분에게 무엇이든 제공하는 바로 이동됩니다. 여러분이 special을 요청한다면 그들은 여러분에게 한 잔의 컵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컵에 들은 물질은 정확히 어떤 물질인지 이것을 섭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정글의 나머지 부분은 건물과 방들을 무작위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건물들은 대부분 front room에서 불가능한 방식으로 파괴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이곳에서 볼 수 있는 entity들로는 Entity 4 데스모스, Entity 6 덜러즈, Entity 7 제리, Entity 10 스킨스틸러, Entity 15 레치, Entity 31 카모크라울러, Entity 69 더 레드 콜로니가 있으며 새, 원숭이, 표범, 코끼리 등과 같은 일반적인 동물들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전초기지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생존자 그룹이나 전초기지는 없습니다. 레벨 37에 진입하는 것은 어렵지만 그럴만한 가치가 있는 시도일 것입니다. 레벨 11에 도달하면 넓고 탁 트인 공원이나 평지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절할 때까지 풀밭에서 구르면 됩니다. 기절 후 깨어난다면 정글과 같은 지역에서 깨어날 것입니다. 그곳이 레벨 37입니다. 다른 방법은 레벨 149의 장벽에 깊숙이 들어가면 레벨 37로 noclip 될 수 있습니다. 나가는 방법은 들어오는 방법이랑 비슷한데 레벨 내에서 잠들면 됩니다. 하지만 레벨 -2로 이동하기 때문에 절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떨어졌던 석판의 내용에 따르면 정글 한가운데에서 사무실 의자를 찾을 수 있으며 여기에 앉으면 레벨 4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벨을 계속 돌아다니다 보면 마른 풀밭을 찾을 수 있는데 그 사이로 떨어지면 레벨 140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먹을 것이 풍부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도사리고 있는 레벨. Entity들도 다양한 개체들이 서식하고 있고 전초기지가 있었지만 파괴된 잔해들과 오래된 석판 속에 남겨진 마야인들의 내용, 뭔가 미스테리한 레벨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몸이었습니다.